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반짝이는 립밤과 용돈을 특별하게 30개 세트, 예쁜 플라스틱 돔 홀더로 나만의 특별한 선물을 만들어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래쉬몬스터 오가닉 색소로 완성하는 아름다운 변신. 14% 할인된 29,800원의 로즈레드 컬러로 생기 넘치는 아이라인, 입술, 눈썹을 만나보세요. 자신감 넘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부드러운 필기감의 유니제트스트림 3색 볼펜 세트. 0.7mm 굵기로 레몬 옐로우, 블랙, 그레이지 3가지 색상을 만나보세요. 꼼꼼한 필기는 물론 산뜻한 컬러로 기분 좋은 필기 경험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주차 과태료 용돈 봉투, 아트로코가 드리는 특별한 혜택. 57% 놀라운 할인으로 7,900원에 만나보세요. 센스 넘치는 파티 소품으로 기분 좋은 시작을 선물합니다. 18,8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김용빈님을 위한 특별한 응원봉, 스카이블루 별응원봉으로 페스티벌을 더욱 빛내세요. 시원한 스카이블루 컬러가 당신의 응원을 뜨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9,000